강순이는 동물이 나오면 TV를 엄청 열심히 봐요. 그리고 TV 뒤로 들어갈라 하지.
소리 나면.
강아지 소리 나면 엄청 꼬리 흔들고. 본다 본다. 자리 잡고. TV 보는 강아지가 엄청 똑똑하대.
그래?
진짜 TV 봐, 강순이는.
우리 진짜 TV 봐. 동물만 틀면 봐, 바로.
동물농장 같은 거 틀어놓고 나가면은 하루 종일 보겠어.
<laughs>
<laughs> 눈빛 봐.
엄청 뚫어져라 본다.
쩡이는?
쩡이는 안 봐.
어디 있는데?
몰라?
여기 있다. 쩡이는 그런 강순이를 보고 있어. 응, 아니야, 일어난 거 아니야, 엄마. 오늘은 자주 오는 운동장이 처음으로 왔어요. 아무도 없다. 자, 열어볼까? 기대 중? 바로 신나죠? 뭐야? 처음이 아니네? 바로 신이 났어요. 시도 싸고요. 시도 싸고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그래서 날아다녀, 아주. 우야우야. 날아다녀요. 지금 쩡이가 저를 못 찾고 있어요, 저기서. 지금 엄마 찾고 있는데. 쩡이야! 아, 저기 있는 줄 알아. 바본가 봐. 아직 찾고 있어. 쩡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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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잖아, 쩡이야! 쩡이! 엄마를 못 찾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니야.
끝났다.
거기서 해야 일을 이렇게 하는데.
일로 와버렸다고. 그러니까 여기 안 오잖아, 얘.
간다. <laughs> 왜 나한테 그래?
이게 문다니까 그냥?
엄마가 나서. 뭐하냐? 뭐하냐? 이불을 새로 샀는데 애기들이 냄새를 맡아보고 있어요. 안전한지 위험한 건 아닌지. 오, 쩡이도 적극적으로. 오, 자리를 딱 잡아서. 오, 괜찮은지 확인 중. 혹시 여기 안으로 들어오고 싶나? 오, 아니야? 어, 맞네. 아, 아직은 무서워. 아직은 무섭구나. 처음 맡는 냄새여서. 엄마 그래도 이거 빨았는데. 한번 빨은 건데. 여기 들어와. 여기 들어와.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친해져. 아이고, 쩡이는 진짜 자리를 잘 잡네. 아주 포근한 위치로. 엄마가 슬리퍼를 신은지 모르고 또 신고 하고 또 신고 오고 그래가지고 <laughs> 슬리퍼 3개나 있어. <laughs> 비계 삼아 자는 중. 강순이는 아직 무서워? 여기 앉아봐. 오, 오, 그렇지. 아유, 진짜 많이 변한 거야, 진짜. 맨날 변했다, 변했다, 변했다 하는데 사실 영상으로는 잘 안 나와서 강순이가 원래는 새로운 물건에 엄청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진짜 오래 걸렸거든. 근데 오늘은 바로 하루 만에. 아, 행복해. <laughs> 이뻐. 5분 잠들었습니다. 이거 이불은 추천하진 않을게요. 가격 대비 그렇게 너무 좋아. 느낌 아직 못 느꼈어요. 이게 가격이 4만 원인가? 조금 여름에는 좋은 것 같은데 가을에는 약간 큰 담요 느낌. <laughs> 좀 더 써봐야겠죠? 세탁도 돌려보고. 강순이 발에 그거 뭐야? 발에 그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못 하는데.
모르나? 강순이 모르는 거 같지? 소리 대봐.
강순이.
소리 내봐. 그 소리 부숴야 <laughs> 오,
응, 소리야. 봤는데 방금 왔다 갔다. 방금 봤는데 강순이.
떼달라는 걸까?
됐다, 방금 떼버렸어.
<laughs> 쩡이 나쁜. 어휴.
근데 당신은 괜찮아.
쩡이야.
당신은 거 무서워.
나쁜 놈 진짜 왜 도가니를 자꾸 저렇게 무냐? 왜 그래? 너 강순이한테 왜 그래? 너 질투하는 거지? 이렇게 엄마가 만져주면 아니네. 아이 강순이 이뻐. 아이 강순이 이쁘다. 이야. 아니네. 뭐 때문이지? 안 가죠?